Moved on, turning the page. New spot, she's burning the sage. If he knocks, she'll turn him away. Said he's never begged, well, he's learning today. That's it. Been living with less than a bit. Off a wish to make the wrong thing fit, but it's hard head sticking. The stars don't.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니로 두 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한 대는 원래 타고 있던 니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고요. 이 녀석은 일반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대의 차를 비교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우선 제가 타고 있는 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자, 아직 일 년밖에 안 된 차량이고요. 요 녀석은 이천십칠 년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 차 이후에 제 차가 약간의 페이스리프트를 거쳐서 나온 차량이긴 한데, 어쨌든 뭐 기본적인 구조는 비슷하니까 제가 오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그냥 일반 하이브리드의 차이점, 그 같은 차종을 가지고 한번 비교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일반 하이브리드 차량의 엔진룸입니다. 여기 요게 모터고, 어, 나머지는 엔진, 일반 내연기관처럼 그냥 엔진룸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가장 궁금한 게 배터리였는데, 제가 이거, 이게 일반 차량의 배터리인 줄 알고 열어봤더니 이렇게 이거는 퓨즈박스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차량은 배터리가 어디 있나 좀 찾아봤는데 차 배터리가 어디 있는지를 찾지를 못했어요. 엔진은 일 점 육, 이게 하이브리드 전용, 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력을 보조해줄 여기 모터, 여기 보면은 모터라고 써 있거든요. 어, 이게 고전압으로 아마 구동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고전압 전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주황색으로, 위험하니까는 만지지 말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구동이 되어 있고, 엔진이 구동하고 모터가 도와주는 방식, 또는 완전 초저속에서는 모터만 구동되는 방, 방식으로, 어, 운행이 되니까 이렇게 아마 같이 이렇게 구조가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전륜 구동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요즘 나오는 전기차처럼 모터가 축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엔진 옆에 동력을 보조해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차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엔진룸이고요. 여기 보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 똑같이 모터가 보조로 구동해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구조가 좀 거의 유사합니다. 달라진 거는 뭐 케이스 이름과 이 차가 좀 더 깨끗하다는 거. <laughs> 제 영상을 뭐 보셨다시피 어, 모터로만 구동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 모터의 어, 출력이 하이브리드 차량과의 좀 다른, 좀 더 큰 용량의 모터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변함없이 이 차도 저쪽에 배터리가 아니고 퓨즈 박스로 되어 있어요. 분명히 일반 배터리, 차량 일반 십이 볼트 배터리가 어디 있을 텐데 제가 못 찾는 것 같아요. 이 두 차의 차이점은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잖아요. 그래서 제 차량에는 이렇게 전면부에 어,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있고, 그 뒤로 이렇게 휘발유를 주유할 수 있는 주유구가 있고, 일반 하이브리드 같은 모-, 경우에는 전기 충전 포트는 없고 이렇게 휘발유만 주유할 수 있는 주유구만 있습니다. 제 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의 배터리를 찾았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뒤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사십오 암페어짜리가 뒤에 하나 들어가 있고, 특이하게 이런 관 같은 투명 고무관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일반 자동차 배터리랑 똑같이 생겼고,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일반 차량에 들어가는 배터리 같이 기본 십이 볼트 배터리인 것 같습니다. 고전압 배터리는 어디 있는지는 찾을 수가 없고요. 아마 쉽게 이렇게 열어서 볼, 볼 수 없게 어딘가에 위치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안전상의 이유로든지 구조상의 이유, 이유로든지 그렇게 해놨을 것 같습니다. 이 차에는 없네요. 아마 이 연식에는 그 배터리 위치가 다른 곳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못 찾는 걸 수도 있고. 두 개의 차이점이 그렇게 많진 않죠. 그 전면부의 안개등과 뒤에 테일램프 정도가 좀 바뀌었는데, 요게 지금 안개등이 좀 바뀌었죠. 조금 예쁘게, 어, 바뀐 거가 좀 있고, 그 외에는 전면부는 좀 비슷합니다. 약간 범퍼가 조금 바뀐 정도가 다른 모습이고, 뒤에 테일 램프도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얘는 여기 방향 지시등이 클리어 타입이고, 쟤는 호박 색깔, 어, 노란 색깔로 되어 있는 거와 엘이디의 모양이 좀 다르죠. 얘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하이브리드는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일자로 불이 들어옵니다. 약간 아래쪽에 범퍼 형상도 약간은 달라졌지만 뭐 크게 레이아웃이 달라진 것 같진 않고요. 이건 연식 변경 차이일 거예요, 아마. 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하이브리드 차이는 아니고 요 마크는 다르네요. 보면 하이브리드는 에코 하이브리드라는 <laughs> 마크가 달려있고, 제 차에는 플러그인이라고 적혀있는 요 차이로 이게 플러그인 차량인지 아니면 일반 차량인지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충전 포트가 있고 없고의 차이와 요 마크 차이 정도가 있겠네요. 요 두 대 차량을 주행하면서 좀 비교를 해볼 건데, 어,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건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둘 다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아마 연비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대를 가지고 이제 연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리고 실내 부분은 이제 그 주행을 하면서 안에서 이렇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차는 지금 회생제동이 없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인 주행으로만 어, 측정을 할 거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하나는 일반 하이브리드 모드로 바꿔서 주행하는 거와, 그 다음에 전기 모드로 하는데 지금 날씨가 많이 춥거든요. 그래서 히터를 돌렸을 때 얘 연비. 그러면 히터를 돌릴 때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히터를 돌릴 때 엔진 열로 히터가 나오기 때문에 엔진이 돌거든요. 그래서 주행 중에 공회전식으로 도는데 아마 저렇게 주행을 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과 저 차량을 비교해서 연비를 한번 측정해 보면서 실내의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같은 구간 거리를 주행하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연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트립 리셋 하고 어, 동일 공간에서 출발해서 같은 코스를 돌고 왔을 때 연비의 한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맞고요. 전기 모드와 하이브리드 모드를 바꿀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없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십이 배터리 리셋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아마 요거는 차량 방전이 되지 않게끔 어, 조절해주는 장치인 것 같아요. 현재 배터리의 상태는 절반 정도 이렇게 차 있고, 그리고 사만 육천구백삼십팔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입니다. 밑에 이브이라고 되어 있죠. 어, 여기 아마 주행하면은 여기 아마 주행을 하면은 이 차는 전기 모드가 없기 때문에 알아서 엔진이 돌 거예요. 온도는 동일 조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토를 켜놓고 똑같이 이십육 점 오 도로 오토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가볼게요. 중간중간에 제가 이걸 들고 촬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지금 이제 히터를 돌리려고 엔진이 시동이 걸려서 지금 이렇게 엔진은 돌고 그리고 모터를 통해서 충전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충전 중이죠. 어, 지금 이제 히터를 켰기 때문에, 어, 엔진 열을 내기 위해서 엔진이 지금 공회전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 와중에 그 동력을, 그 에너지를 이렇게 모터로 통해서 배터리에 충전하는 현재 상황입니다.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차는 저속 주행할 때는 전기 모드로 모터로만 가다가 이렇게 속도를 조금만 내면 바로 이렇게 엔진이 구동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브이 모드가 꺼졌죠? 어, 엔진이 같이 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대기 상태고, 네, 지금 아무것도 구동이 되지 않은 상태죠. 정차 대기. 똑똑한 녀석이에요. 정차 대기라고 딱 알려주네요. 출발을 하게 되면 얘는 바로 엔진과 모터 돌고 있고, 엔진 돌면서 모터, 엔진만 돌고 배터리 충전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얘는 이 회생 제동이 없습니다. 회생 제동 장치가 없고 브레이크 밟았을 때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옵션 차이는 결국에는 이 전기 모드로 변환하는, 전기 모드와 하이브리드 모드로 변환하는 그 장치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가장 큰 것 같고요. 아, 배터리의 용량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얘가 지금 나타내고 있는 이 배터리의 용량이 제 차의 그 아랫부분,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용으로만 쓸 수 있는 그 용량만큼이 얘, 얘는 이제 전체인 거죠. 얘 전체가 저한테는 밑에 하단에 두 칸 정도 얘 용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하이브리드 차량이 배터리가 이렇게 있는데 게이지가 있잖아요. 그 게이지가 만약에 다 달면 어떻게 될까? 방전이 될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뭐 영상은 찍진 않았지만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느 일정 이하가 돼버리면 얘는 무조건 엔진이 구동이 됩니다. 그러면서 충전을 해요. 그래서 방전이 되지 않게끔 많은 소진이 일어나면 그 이후부터는 얘가 엔진을 강제적으로 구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전을 망, 어, 미연에 방지하는 그런 어떠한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도착을 했어요. 지금 총 주행거리는 정확히 십육 킬로미터, 십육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평균 속도가 삼십삼 킬로미터, 주행 시간은 이십팔 분을 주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연비는 이십사 점 이, 여기도 그렇게 나오려나? 네, 평균 연비는 이십사 점 이, 평균 연비는 이십사 점 이 정도가 나오네요. 내연기관 일반차 주행하듯이 운전을 했을 때와 뭐 동일한 조건이었는데 연비가 이십사 점 이 정도 나오는 거면 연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대체적으로 운전하는 뭐 느낌이나 이런 그런 것들은 뭐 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거의 동일했었습니다. 제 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탑승을 했습니다. 아, 똑같이 테스트를 할 건데 처음에는 똑같이 하이브리드 모드로 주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모드는 보면은 지금 온도를 이십육 도로 히터를 돌리겠습니다. 현재 전기는 삼십구 킬로미터 전기 모드로 갈 수 있다지만 지금은 의미가 없죠. 하이브리드 모드로 갈 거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갈 거고, 어, 트립 리셋을 할게요. 일단 연비 리셋, 주행 정보 이렇게 리셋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일 조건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정확히 똑같이 십육 킬로미터 달렸고 연비는 이십일 점 칠을 찍었습니다. 어, 오히려 지금 이게 늘어났어요. 아까 삼십구 킬로미터였나요? 그랬었는데 사십이 킬로미터 늘었고, 하이브리드 모드로 달렸을 경우 일반 하이브리드 차량과 연비는 조금 차이는 있었는데, 저기 이십사 점, 아까 이십사 점 칠이었나요? 이십사 점 이였나? 음, 그랬었는데 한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나왔죠. 근데 얘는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한 연비가 삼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어, 물론 일반 내연기관에 비-, 비교했을 때는 이게 더 연비가 더 좋은 차량이긴 하, 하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약간은 연비가 좀 적게 나온다 라는 거. 자, 이거 트립을 이제 다시 리셋 시켰습니다. 이번에는 동일 조건 똑같이 동일한 그 거리를 가지고 주행을 할 건데 전기 모드로 갈 겁니다. 대신 이십칠 점 오 도로 맞춰 놓을게요. 엔진도 잘 돌라고. 그래서 지금 현재 엔진이 여기 보면 엔진 알피엠이 지금 돌고 있죠. 이 상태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전기 모드로 출발. 엔진이 돌고 있죠. 충전 중 이라고 되어 있고, 지금 엔진이 돌고 있는 거는 주행 때문에 돌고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오로지 히터를 위해서 돌고 있는 엔진입니다. 그래서 주행을 제가 하더라도, 어, 엔진은 약간 공회전 정도의 알피엠을 유지를 해요. 그래서 한 지금 요 알피엠이 한 천, 한 이삼백? 그죠? 한 천 조금 넘는 알피엠 정도인데 요 알피엠을 계속 유지할 거예요. 그래서 출발할 때도, 어, 그 상태 유지하기 때문에 아마 연비에, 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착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연비는 오십칠 점 오가 찍혔어요. 하이브리드 모드보다는 확실히 많이 나오죠. 이게 전기, 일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없기 때문에 전기로 히터를 돌려서 전비, 그러니까 전기에 대한 효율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엔진을 돌려서 열을 내잖아요. 그래서 어느 쪽이 더 효율이 좋은지 어느 쪽이 더 이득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이 히터에 관해서는. 그렇지만 일단은 이 차는 결과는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다 보시면 전기 주행 가능 거리가 삼십이, 제가 사십이 킬로미터 정도에서 출발했죠. 전기 주행 가능 거리가 사십이 킬로미터에서 주행을 했었거든요. 제가 지금 십육 킬로미터를 다녀온 상황에서 삼십이 킬로미터가 남아있다고 하니 하이브리드 모드, 그러니까 회생 제동을 하지 않고서도 전기 효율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뭔가 육 킬로미터를 공짜로 더 간 기분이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일반 하이브리드 차 두 대를 가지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 영상이 뭐 이 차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생소하셔서 궁금하셨던 분들, 아니면 두 차의 어떤 차이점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셨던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뭐 이렇게 차에 대한 지식이 많은 것도 아니다 보니 이 영상 자체가 뭐 매끄럽지 못하거나 뭐 내용이 좋은 내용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일반 차 구매하는 사람들의 입장으로서, 그냥 평범한 그냥 운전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그냥 찍은 영상이니까 참고로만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제가 다른 또 좋은 정보, 또 좀 재밌는 내용이 있으면 준비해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 good, so good.